안녕하십니까. 허경영 하늘궁입니다. 허경영 축복은 신이님이 주는 것으로 사람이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누릴 수 있는 최고의 복락입니다. 허경영 축복은 받은 당사자, 그가 살았던 집, 다녔던 학교, 직장 모두에게 축복이 들어갑니다. 허경영 축복은 조상의 묘소 3천여 개가 대명당이 됩니다. 현생은 물론 전생에 지은 모든 업장이 소멸됩니다. 허경영, 허경영, 허경. 안녕하십니까. 허경영 하늘궁입니다. 허경영 축복은 신이님이 주는 것으로 사람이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누릴 수 있는 최고의 복락입니다. 허경영 축복은 받은 당사자, 그가 살았던 집, 다녔던 학교, 직장 모두에게 축복이 들어갑니다. 허경영 축복은 조상의 묘소 3천여 개가 대명당이 됩니다. 현생은 물론 전생에 지은 모든 업장이 소멸됩니다. 허경영, 허경.